그만큼 현장용 카메라가 성장 동력으로서 미래를 둔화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기 뭐야 저 어, 보니까 뭐 저기 저 이 누굽니까, 그 바이든 바이든이 그 젤렌스키한테 계속해서 어, 설득을 좀 하고 있답니다.
하지만 실적 개선과 코로나 전망이 조금 더 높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 근거로 이제 스마, 삼성전자의 스마트폰 판매가 둔화가 되면서 기본적 매출은 일시적으로 둔화되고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아, 이제는 조금 이제 협상도 좀 하자. 음, 휴전 관련해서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는데, 좀 아무래도 이제 그 저 중간 선거가 이제 얼마 안 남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이 우크라이나가 어, 미국 경제에 미치는 영향력이 장기적으로는 부정적이다라는 부분.
특히 영업이익 쪽에서는 베트남 원으로 고정비가 부담으로 작용을 하게 되면서 예상 대비 부진한 실적을 냈고 그 부분을 반영해서 목표 주가를 낮췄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아, 일단 우크라이나하고 그 다음에 경제 상황 뭐 이런 부분이 에, 이번 그 선거 결과에 치명적인 어, 안 좋은 역할을 할 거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이번 어, 선거가 만약에 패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 부분에 대한 수정 성격이 좀 들어갈 것 같다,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자, 네 번째 종목으로는 한미반도체입니다. 하이투자 증권에서 의뢰를 했고요. 만 칠천오백 원에서 만 오천 원으로 낮췄습니다. 투자 의견 계속해서 매수로 유지를 합니다. 제목은 장기 성장성을 유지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삼 분기 실적을 리뷰를 했는데요.
네. 자, 일단 미국 증시는 어, 호조세의 어, 이 고용지표 속에서도 상승을 했습니다.
매출은 시장의 전망치를 하회했고 그리고 영업이익은 시장의 전망치를 상회하면서 분기 사상 최고치를 계속해서 기록했습니다.
자, 아무래도 뭐 그런 부분이 조금 달라지는 부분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어쨌거나 지표가 좋으면 연준에서의 어, 금리 인상 속도는 계속해서 유지가 된다라는 점을 감안하면은 어, 부정적이다, 그죠?
매출이 약했던 이유는 중국 쪽에 인프라 관련된 장비가 계속해서 지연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일부 고객들의 투자가 둔화되고 있다는 점 악재고요. 아, 반면에 영업이익률이 높게 나온 것은 어, 원달러 환율이 올랐다라는 수혜를 받았고요.
네. 나스닥 선물도 지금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가 지금 돼 있기 때문에, 예, 오늘 우리 시장은 상승폭이 그렇게 어, 크지는 않을 것으로 이렇게 보이네요.
공사의 주력 제품 장비의 수혜가 늘어나게 되면서 이 파는 것 자체의 가격이 올라가게 됐습니다.
자, 어, 뉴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이 이익률이 개선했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원희룡 한국 사우디 건설 인프라 포함해서 모빌리티, 아이티, 예, 그 문화 전방위적으로 협력하겠다.
그리고 실적 개선세가 재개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재개된 건 아닌데요. 어, 우선 주요 고객사들의 인프라 계획이 올해 대비 크게 하향 조정되지 않았다라는 것, 그나마 아, 다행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면서 올해 말부터 재고 장비를 협상을 해서 어, 고객사들의 그런 마음을 받겠다라는 계획을 갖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건설 넘어선 패키지 사우디 수주 이 점 영 전략, 예, 칠백십조 네옴에 도전한다. 자, 네옴시티는 뭐 계속해서 장중에 어, 수급들을 확인하면서 보도록 하고요. 자, 도심항공으로 어, 도로, 도로에서 버려지는 사십육억 시간 전략한다.
하지만 영상 투자 때문에 충분히 매출이 아직까지는 나오지 않았고 우선 어, 내, 나온 시점 자체가 내년 상반기로 좀 밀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영업이익은 이런 부분에서는 상반기는 하향 조정되는 분위기를 보여줬습니다.
뭐, 네옴시, 아, 네옴시티가 아니고 네옴테크, 베셀, 기산텔레콤의 에, 도심항공 관련주가 되겠습니다. 자, 중국의 옥수수 공격이다. 수입선 미국에서 브라질로 바꾼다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게임 회사 웹젠 보겠습니다.
자, 여기 항상 이제 곡물 관련한 종목들 보도록 합니다.
한화투자증권 매수의견 유지 이만 오천 원에서 만 팔천 원으로 낮췄습니다.
아이알에이 전기차 보조금 차별 삼 년 유예해야, 예, 한국, 미국에 의견서 제출했습니다.
신작 출시가 내년부터 라고 했는데요. 좀 다양한 장르의 프로젝트를 하고는 있습니다.
자, 북한 총참모부 일에서 오 일 군사작전 단행을 했다.
하지만 시기가 구체적으로 언제 나올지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불확실성으로 계속 보고 있고요.
실천적 조치로 대응했다라는 어, 핑계고요.
그리고 삼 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도 악재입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폴란드하고 천무 다연장 로켓 오조 원 계약을 했답니다.
내년에 좀 나가야 할 여러 가지 게임들, 알테미아라든가 뉴 오리진 이런 어, 게임들이 상반기에 매출은 나오는데 영업이익은 저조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쪽하고요. 그 다음에 방산주들 보도록 합니다. 자, 에스케이온, 예, 칠레 에스큐엠과 리튬 계약, 전기차 백이십만 대분, 예, 분량 확보.
거기에 더해서 임금 협약을 체결하게 되면서 이번 분기부터 임직원들의 연대 보상금이 지급이 되는 것은 부담이고요.
신규 역시 조만간에 시작되는 걸로 예상되고 있는데 오히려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차전지 리튬 관련한 종목들 계속해서 보도록 하고요. 어서 오시고요. 자, 미국 우크라의 러시아와 휴전 협상 포기 말라 설득 중이다.
그래서 매출 하락하면서 여기에다가 성장 지수가 지연되고 있다. 이런 부분들을 반영하면서 목표 주가를 낮췄습니다.
요것 때문에 앞서 어, 요거는 하지 맙시다.
지금까지 오프닝 리포트였습니다.
예, 그냥 팔고 이렇게 떠날 종목은 아닌 것 같다. 그죠? 데모라든가. 자, 어, 항공과 항공, 그 다음에 해운은 전기 대체로 불가하다. 자, 바이오 연료 사업 확대 나서는 정유업계입니다.
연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 지난주 마지막 거래 뉴욕 증시가 오름세 나타내면서 오늘 증시 오름세 대한 기대감이 나타나고요.
자, 어, 우리 저기 어, 바이오 디젤 관련한 에코바이오, 제이씨케미칼 보도록 하고요.
일요일장도 상승세가 기록했습니다.
국제 구리 가격이 <clears throat> 중국 코로나 정책 전환 기대감에 급등했다는 소식인데, 어, 하루 만에 어, 제로 정책 그대로 유지한다고 그래가지고 구리 관련해서는 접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양장에서 코스닥 그리고 구리대한 관심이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코스피 어떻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가 영 점 칠이 퍼센트 오름세 나타내면서 이천삼백구십오 선에서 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프랜차이즈 업계 플라스틱 퇴출에 종이 빨대 도입 속도다.
지난주에도 양자 상승이었는데요. 오늘장 이렇게 되면 오일선이 육십 뚫고 올라가는 골든 크로스 나타나는 기대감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예, 용기 내면 지구를 지킨다. 자, 비닐봉지 없는 대형마트. 예, 요 관련해 가지고요 또 가타부타 또 이야기가 많은 게, 어, 생분해성 소재를 퇴출 비슷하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이천삼백육십 선대에서 출발 예정이면서 이전에 백이십일 이동평균선 이십삼 선 이렇게 하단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음 코스닥입니다. 워낙에 대형 섹터들이 요즘 연준 몰려, 몰려 있어가지고요.
예, 없었던 일로 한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어가지고 일단 조심합시다. 자, 올 코로나 확진자 하루 이십만 명 이를 것이다.
코스닥에서 배터리 소외감이 없지 않아 있죠. 지난주에도 셀러가 연속해서 약보합 거래했는데요.
예, 코로나 아직도 계속 이제 진행이 되고 있네요.
오늘장 사 거래 만에 반등을 기록해야지만은 셀러가 기대감이 합니다.
자, 국제유가 봉쇄 완화 조짐, 예, 요것도 봉쇄 완화 조짐이 없죠.
영 점 칠오 퍼센트에서 상승 사이에 예상되고요.
예, 더블유티아이 오 퍼센트 올라서 국제유가 관련한 이제 중앙에너비스 이런 것들 올라갈 것처럼 보이는데, 어, 그렇게 오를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십육 점 삼 포인트 정도 기록하면서 오늘도 칠 포인트 정도의 양도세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음 비트코인 움직임입니다. 오늘장에서는 원팀코리아 얘기가 좀 많이 나오고 있네요.
음. 자, 이래나 저래나 오늘 그 저기, 어, 내용들을 보게 되면은 그렇게 싹 어, 지수적인 측면도 그렇고, 어, 종목적인 측면의 테마 종목들이 강할 거는 그렇게 없어 보이고, 네옴시티라든가 재건 관련주 뭐 이런 쪽으로, 어, 좀 부각이 좀 될 것 같아요.
지난주에도 좀 원팀코리아 관련된 기대감이 있었는데 이 원희룡 장관이 원팀코리아 그러니까 여덟 개 대표 원팀코리아 관련해서 출장을 파견했죠. 그래서 구 일까지 그 현지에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펼치게 되는데요. 여기 어떤 기업들이 참여했고 그 기업들과 간접적으로 호재가지고 있는 업체들까지도 매도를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여전히 그런 쪽이니까, 아, 좀, 좀 주목을 해보도록 하고요. 자, 오늘 압축 삼선의 종목은요, 압타바이오 쪽하고요.
대표적으로 누리프린터라고 있는데요.
음.
이 업체는 원팀코리아 참여한 기업들이
그리고 그 금요일날 그 애플카 관련해 가지고 현우 산업 쪽하고 이제 덕우전자 뭐 이런 것들이 좀 올랐다, 그죠?
수익을 네 배로 토론토 스타트업에서 공직기사를 알려드렸습니다.
어, 보도록 하고, 이차전지 배터리 보호 관련한 폭발 방지, 성우 하이텍 관련한 종목들 이런 것들 같이 보도록 하죠. 자, 형제 엘레트가 보이고 있고요.
십일월 칠일 월요일입니다. 거래 정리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과, 어, 신화엔터텍 이런 것들을 같이 보이고, 삼부토건, 삼부토건, 저스템, 저스템, 저스템.
이번 주는 많이들 이야기하는 부분이 바로 미국의 중간선거죠. 중간선거 이후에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그리고 이에 따라서 뭐 대표적으로 아이알에이 법안이 또 어떻게 바뀔 것인가, 이런 부분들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대성에너지 쪽이 보인다, 그죠? 대성이 한국석유 쪽하고 흥구, 흥구석유, 어, 중앙에너비스, 어, 지에스이라든가, 어, 이런 것들.
뿐만 아니라 올해 중국에서도 무역 수지가 발표가 됩니다. 지난주에 최근에 기대를 모았던 제로 코로나 정책 같은 경우는 일단 지금 당국에서는 일시적으로 선언한 상황 속에서 앞으로 중국 어떤 식의 수지가 좀 나올 것인가 관심이 좀 쏠리고 있는데요.
이구산업, 이구산업 현재가 매도, 현재가 매도 하시고,
그러면 이번 한 주도 키워드 수익내는 전략 세워보시죠. 그러면 양쪽 지수부터 보겠습니다.
에너지 관련주, 예, 그리고 구리 관련주.
조정 시작하니까 코스피가 탄력이 약간은 둔화되는데 그래도 강보합권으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요거 저기 내용상으로는 좀 쭉쭉 뻗어나가지는 못할 것 같은데 일단 매도요.
오일 평균 상승폭이 한 절반 정도로 강하지는 않은 모습인데요.
자, 위메이드, 어, 위메이드 맥스 쪽하고 위메이드, 어, 위메이드 플레이 이런 쪽.
일단 코스피 전거래일 대비로는 영 점 삼팔 퍼센트의 상승세 보여주면서 일단 현재 오십칠 점 삼팔 포인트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이거래 연속된 반등은 맞고요. 그리고 오늘 장에서 확실한 골든크로스 가 아직은 안 나왔습니다.
예, 요거 이제 위믹스 관련주, 위믹스, 위믹스라고 해야 되나?
좀 더 탄력이 붙어야지 될 것 같고요.
예.
오일선하고 육십 일선이 가까운 자리선에서 오늘 출발하고 있습니다.
자, 어, 와이티엔 보이고 있고요. 어, 저스템, 예, 그 다음에 휴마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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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세스 바이오, 엑세스 바이오, 예,
코스닥도 보겠습니다. 코스닥은 영 점 삼삼 퍼센트 정도 탄력 나오고 있고요. 육백구십육 점 일구 포인트 기록하면서 동시호가 구간과는 거의 유사합니다. 이동선 분산 따라가면서 현재 움직임 나타나고 있습니다.
휴마시스 이런 쪽은 뭐 저기 진단키트 쪽이다, 그죠?
다음은 프로그램 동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음.
과연 외국인의 매수세가 계속될 것인가? 일단 오늘장 출발에 있어서는 음, 쌍끌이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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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코스피 코스닥 동일하고요. 거래소에서 외국인의 매도 규모가 한 육십억 정도 됩니다. 기관 쪽 이백칠십팔억 원의 매도 대응 나타나고 있고 금융투자 연기금이 주축을 이루고 있습니다. 개인 쪽에서는 삼백삼십일억 원 매수 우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에서는 지금 이거를 연속해서 쌍끌이 매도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발란시험이 있다면 지난주 후반에 코스닥이 조정받을 때 기관이 많이 팔았습니다.
자, 현우산업 보인다, 그죠?
그런데 오늘장 출발상으로는 외국인이 백삼십억 원 정도 좀 더 매수세를 출발하고 있고요.
애플카. 그리고 저 자율주행 쪽도 보인다, 그죠?
개인 쪽에서는 이 물량을 고스란히 사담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어, 뭐 드렉스, 라닉스, 에, 모바일,
기관은 팔긴 파는데 천이백억 원으로 아직까지 포지션은 뚜렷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프로그램 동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플라이언스, 퓨런티어, 뭐 이런 것들 보이고 있고요.
프로그램 상황도 양쪽 모두 다 매도 우위 나타나고 있는데요.
자, 레몽레잉, 탑엔지, 에이치비엘, 국, 국일제지도 보이고, 유니트론텍, 유니트론텍.
거래소에서는 팔십육억 원으로 제한된 물량이고요. 코스닥에서도 백삼십이억 원 정도 적극적으로 프로그램을 활용한 매도 물량이 뭐 강하게 쏟아지는 정도는 아닙니다.
역시 그 네옴시티 관련 시간에서 상한가 들어갔던 종목인데요.
이어서 업종별 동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쭉 올라오고 있고요.
오늘 양쪽 지수 강보합권으로 출발한 상황 속에서 현재 철강섹터가 조금 더 많기는 합니다.
네옴시티의 한국 한미글로벌인가요? 예.
가장 강한 섹터는 철강금속입니다.
한미글로벌 그리고 코오롱글로벌.
철강금속 업종지수가 이 퍼센트 넘게 오름세 나타내고 있고요.
아, 네옴시티 가네요.
지난주 마지막 거래 미국 증시 에스앤피 오백 지역 가운데 가장 강한 상승 전력은 프리캐시 메모람이었습니다.
네옴시티, 네옴시티.
그리고 뉴몬트 마이닝이라든지 이런 금속 관련된 기업들 강한 움직임 나타냈는데요. 우리 증시에서도 뭐 이구산업, 대창, 고려아연, 풍산 딱 여기와 맥을 같이 하는 종목군들이 철강금속 업종지수 상승 이끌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건설섹터 이 퍼센트 정도의 오름세 보여주고 있고요.
이구산업 매도했어요?
그리고 의류정밀, 운송장비, 의약품 순으로 플러스권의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유니온하고 유니온 머티리얼즈, 예,
다음은 산업섹터 보시죠. 오늘 부진한 업종이 있습니다. 가장 부진한 섹터는 바로 섬유의복인데요.
이런 쪽
일 퍼센트 넘게 밀립니다.
올라오고, 드론 관련주 네옴시티, 네온테크, 베셀이라든가 하이즈 항공, 어, 제이션 시스템의 어, 퍼스텍.
다소는 중국의 제로 코로나 정책 기대감이 주말 사이에 꺾였죠. 에프엔에스가 급등을 하면서 지난주 후반에 섬유의복 지수 영향이 있었는데요. 이 종목이 상승폭을 반납하면서 또 업종지수에 바로 반영이 됩니다. 에프엔에스가 상대적으로 좀 커가지고 영향도 크게 반영이 되고 있고요.
별론데, 음.
그리고 통신 섹터, 전기가스 이런 유틸리티 섹터 많이 기록하고 있고 임시물품도 약보합권을 기록하면서 어, 소비 그리고 또 유틸리티 이쪽으로 시장들이 소외되는 모습을 띄고 있습니다.
인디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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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다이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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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뭐 소니 관련한 종목이다, 그죠? 다이노치, 코오롱 글로벌, 두산 퓨얼셀, 엔디에프, 케이, 휴마시스, 어.
시가총액 상위 종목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테마주 대체로 괜찮습니다. 흑백 가운데서 하락 종목은 단 하나, 엘지에너지솔루션 지난주에 너무 힘을 빼서일까요? 오늘장 일단은 하락 출발합니다. 작게 가는 하락으로 전환돼 일 퍼센트 정도의 하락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요.
볼펜이 다 됐네.
그리고 음, 네이버 카카오 이쪽이 상대적으로 탄력이 좀 덜하기는 한데 많이 빠지지는 않습니다. 반면 자동차가 움직이네요. 현대차가 오늘장 이 퍼센트 정도의 오름세, 그리고 기아도 일 퍼센트 정도의 상승 탄력을 보여주고 있고, 반도체 쪽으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일 퍼센트대 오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한쪽에서 강력하게 끌고 나간다 이런 부분은 다만 이차전지가 상대적으로 탄력이 좀 덜하고 그리고 뭐 자동차도 살아나고 있고요.
코리아 에프티도 올라오고요. 어, 대성하이 이거 아니고 에스엘이라든가, 예, 만도라든가 현대위아라든가 화신, 자동차 부품 올라온다, 그죠?
눈에 띕니다. 이어서 코스닥 넘어가겠습니다. 코스닥 이백사십칠 종목군들은 하락이 훨씬 더 많습니다. 오늘 오르는 종목은 음, 셀트리온 그룹주도 정도고요.
예. 예, 압타바이오 쪽이 급등이다, 그죠?
나머지 대체로 밀리네요.
압타바이오 화이팅.
이차전지와 개인주들 전체적으로 수도권의 흐름을 나타내고 있다는 점, 아, 전체적으로라는 표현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캠시스, 휴마시스, 대모 쪽 올라오네요.
어, 개인주들 내에서 밀려서 상대적으로 오르는데 떨어지지만 카카오게임즈는 부진하고요.
대모, 대모, 현대 에버다임, 에버다임도 같이 올라오고요.
또 이차전지 쪽에서 뭐 나머지 종목군들 엘엔에프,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성보가 좀 약세 움직임을 나타내고는 있습니다.
서암기계공업하고 현, 어, 어, 두산인프라코어, 예, 다스코라든가 뭐 이런 쪽. 예. 요거는 따로 이제 그 저기 재건이라고 봐야죠.
같은 섹터 내에서도 희비가 엇갈리는 종목군들이 꾸준히 있고요.
대성창투, 휴마시, 한화에어로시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쪽이 일 점 삼 음봉 떨어지고요.
이렇게 되면서 오늘장에서는 상승과 하락 종목 비율로 봤을 때는 상승이 아직은 좀 더 많습니다. 삼백팔십이 개 종목 상승 기록하고 있고요.
한국항공우주가 그렇고 현대로템 다 뭐 좀 빠지네요.
하락 종목은 팔백십이 개 가량으로 오르는 신성도 사실상 육십 퍼센트, 사 퍼센트, 육 대 사 정도의 비율로 상승 하락, 상승이 조금 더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압타바이오 쪽, 바이오 쪽 올라오고, 유니온 머티리얼즈, 코닉오토, 예. 어, 대체적으로 네옴시티 관련주, 에너지 관련주, 구리 관련주, 위맥스, 그리고 자율주행, 애플카, 네옴시티, 진단키트, 자동차, 예, 재건 관련주까지, 예, 이렇게 보도록 하고요.
그러면은 오늘장 어떤 종목을 봐야 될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티비피비로 시작합니다. 네, 오늘장 특징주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해서 드리도록 하죠.